유윤수입니다. 오늘은 그 강남 삼 구 중에서 어, 하락단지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락한 단지 어, 세 개 단지를 어, 구별로 뽑아서 어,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분석한 기간은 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삼 년도 이월 중순까지입니다. 어, 아홉 개 단지는 강남구 쪽에 개포우성 일 차, 어, 개포주공 칠 단지, 개포주공 육 단지, 서초구에서는 롯데캐슬클래식, 신반포 청구, 래미안 퍼스티지를 어, 선택했습니다. 송파구에서는 리센츠, 올림픽선수기자촌, 잠실 오 단지 순으로 어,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일단 우선 탑삼 중에서 어, 탑삼인데 요게 이제 세 번째 아, 개포 우성 일 차는요. 어, 지금 기본 정보를 보시면은 강남구 대치동 지금 오백삼입니다. 어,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건축이니까 거의 사십 년 된 아주 구축입니다. 세대수는 육백구십 세대고요. 총 구 개 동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치역에서 한 뭐, 한 오, 오 분에서 칠, 팔 분 거리가 될까요? 어, 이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지금 개포 우성 일 차 지금 삼십일 평은 이백십 세대입니다. 사십오 평이 삼백삼십 세대, 오십오 평이 구십 세대, 육십오 평은 육십 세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삼십일 평이 최고가는 여태까지 국토부에 신고된, 어, 최고가는 삼십일억 팔천오백입니다. 전세가는 십사억 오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최고 매매가가 이제 십, 저기 저 삼십일억 팔천오백이고요. 최근 거래된 거는 지금, 어, 이십사억 오천입니다. 일월 십삼일 있잖아요. 어, 결국은 칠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 하락한 가격으로 매매가 된 거고요. 하락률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어, 최고 전세가는 십사억 오천이었는데 최근 거래된 거는 지금 일월 삼십일일 날 구억 이천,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결국 오억 삼천, 어, 하락한 전세 임대차 계약이었고요. 하락률은 삼십육 점 오육 퍼센트였습니다. 어, 탑 투는요. 지금 개포주공 칠 단지입니다.
아, 여기도 좀 많이 하락했는데요. 강남구 개포동 백팔십오입니다. 주소는. 그리고 이것도 팔십삼 년 시월이니까 사십 년 된, 아, 구축이네요. 천구백 세대입니다. 팔, 팔 개동으로 해서. 여기 보면은 분당선 그 신, 저, 대모산 입구역에서 뭐 바로 앞입니다. 그래서 뭐, 어, 동별로 거리 생각한다면은 최소한 뭐 이 분에서 최소한 뭐 육 분, 칠 분 거리면 다 그저, 어, 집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물 나온 거는 지금 평소에 관계없이 사십일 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개포주공 칠 단지는 지금 이십이 평이 백팔십 세대입니다. 이십오 평이 백팔십 세대, 삼십 평은 이백칠십 세대입니다. 지금 오늘 다루는 삼십오 평은 이백칠십 세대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어, 개포주공 칠 단지 최고 매매가는 이십팔억 칠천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어, 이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인데요. 사억 이천만 원 하락한 하락률은 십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최고 전세가는 십이억이었는데 지금 칠백일 동 팔 층이 지금 이월 사일 날 지난주죠. 지난주에 이제 임대차가 맺어졌는데 사억 육천에 맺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어, 칠억 사천이 하락한 하락률은 육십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이거. 이거 좀 심각하네요. 자, 여섯 번째 탑, 그저 강남 삼 구, 강남구에서 제일 많이 떨어진 곳이 이제 개포주공 육 단지입니다. 개포주공 육 단지는 주소가 강남구 개포동 백팔십오입니다. 이것도 사십 년 된 그 구축이고요. 총 세대수는 구 개동 천오십구 세대입니다. 이거는 육, 칠 단지 바로 옆에 있죠. 저, 어, 주공 육 단지는요. 대모산 입구역에서 한 뭐 칠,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개포주공 육 단지는요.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 평 이백이십이 세대, 이십삼 평이 이백이십 세대, 이십팔 평이 삼백십 세대, 삼십이 평이 삼백십 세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삼십이 평으로 오늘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최고 매매가가 이제, 어, 이십팔억 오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최근 거래가가 십구억입니다. 십구억은 작년도 십이월 십칠일 날, 어, 매매 계약이 됐습니다. 아, 결국 구억 오천 하락한 가격으로 매매 계약이 됐으며, 어, 삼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고 전세가는 구억이고요. 최근 거래가는 사억 팔천입니다. 사억 팔천은 이월 육일 날 지난주에 지금, 어, 전세임대차가 맺어졌는데 육백육 동 십 층이었습니다.
사억 이천 하락된, 어, 최고가에 비해서는 사억 이천 하락된, 어, 임대차 계약이었고요. 하락률로 따진다면 무려 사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된 가격입니다. 자, 다음은 서초구에서, 어, 세 개 단지를 갖다가 하락한 세 개 단지를 갖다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탑 쓰리는 그 롯데캐슬 어, 클래식입니다. 어, 위치는 서울 서초구 서초동 천삼백십이의 삼 번지입니다. 준공일자는 이천육 년 유월이네요. 지금으로부터 십칠 년 전, 십육 년, 십칠 년 전입니다. 십오 개동 구백구십 세대네요. 이 롯데캐슬 클래식은 신논현역에서도 뭐 도보로 뭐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일 것 같고요. 강남역에서도 뭐 한 십 분 정도 거리 내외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 롯데캐슬 클래식은 이십팔 평이 이백십사 세대입니다. 삼십이 평이 삼백사십육 세대고요. 사십이 평이 이백구십사 세대입니다. 사십육 평이 백삼십육 세대인데 오늘은 국민평형 삼십이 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고 매매가는요, 이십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게 이제 올해 일월 십칠일 날 바로 구정 전에, 어, 매매 계약이 된 건데요. 무려, 어, 대략 사억 오천 정도 하락된 그 매매 계약이었습니다. 하락률은 십팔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최고 전세가는 십오억이지 않습니까? 최근 거래가는 십억입니다. 일월 삼십일일 날, 어, 전세임대차는요. 어, 오억 원이 떨어졌으며 하락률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자, 서초구에서 지금 탑 투는요, 하락, 하락단지 중에서, 어, 두 번째는 지금 그, 어, 청구 아파트입니다. 지금 이 청구 아파트는 어디냐면 서초구 지금 잠원동에 있습니다. 지금 천구백구십팔 년 건축되었네요. 그리고 이개동에 삼백사십칠 세대입니다. 잠원역에서 십 분 내외 거리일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청구 아파트는 이십사 평이 백삼십육 세대, 어, 삼십삼 평이 이백십일 세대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십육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구억 구천으로요. 언제 됐냐면 일월 십이일 날 됐습니다. 육억 육천이 하락된 매매 계약이었고 하락률은 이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자, 전세가를 보시면요. 십팔억이 최고가지 않습니까? 최근 거래는 육억 원입니다. 이월 십일일 날 지난주에 어, 기록된 전세임대차가 육억이었고요. 백이 동 사 층입니다. 이거는 십이억 원이나 하락된 거예요. 하락률은 무려 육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 그 서초구에서 제일 많이 하락된 것이 지금 그 래미안 퍼스티지입니다. 래미안 퍼스티지는 뭐 누구나 다 알다시피 어, 지금 그 고속터미널 옆에 있는 건데, 어, 고속터미널에서 뭐 한 오 분 거리 내외에 있습니다. 이것도 단지가 크기 때문에 아마 아, 맨 끝에 단지까지 가려면은 최소한 뭐 십오 분이 걸릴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하여튼 주소는 서초구 반포동 십팔의 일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구 년 칠월이니까 벌, 벌써 한 십사 년, 십삼 년, 십사 년 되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이십팔 개동 이천사백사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은 지금 이백칠십 개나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래미안 퍼스티지는 이십육 평이 삼백십삼 세대, 삼십사 평이 백이 세대, 삼십오 평이 칠백팔십육 세대, 사십오 평이 백삼십 세대, 오십이 평이 대, 중, 아주 대형이 이백십 세대입니다. 오늘은 국민평형인 삼십오 평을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최고 매매가는 어, 삼십구억 원, 삼십구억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삼십억 원이었는데요. 이십삼 년 일월 일일 날 매매 계약이 대, 저, 체결됐습니다. 백삼 동 십구 층이죠. 로얄층이네요. 결국 구억 원이 하락한, 어, 하락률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 하락대, 하락률입니다. 최고 전세가는 이십삼억이, 이십삼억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삼억 원으로요. 어, 지금 그 십억 원이나 하락된 전세 임대차입니다. 아, 십이월 육일 날 십삼억에 거래되지 않습니까? 여기 백삼 동 일 층이네요. 그래서, 어, 이 하락률을 보면 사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송파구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송파구의 그 탑쓰리는 하락, 하락 아파트 중에, 어, 세 번째 단지가 이제 리센츠인데, 리센츠는 뭐 워낙 유명한 아파트죠. 잠실주공 오 단지 옆에 있고요. 어, 그 저 엘스 트리지움 바로 앞에 옆에 있습니다. 이 주소는 지금 송파구 잠실동 이십이이고요. 준공연도는 이천팔 년 칠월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어, 한 십, 한 오 년 전, 십육 년 된 아파트입니다. 육십오 개동 오천오백육십삼 세대네요. 아주 대규모 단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래미안, 여기 보시면은, 어, 리센츠를 보시면은, 어, 이 십삼 평이 여기 유일하게 십삼 평도 있죠. 칠백사십사 세대, 이십오 평이 이백사십오 세대, 삼십삼 평이 어, 주력평수인 삼천오백구십 세대, 삼십팔 평이 백삼십 세대, 사십팔 평이 칠백삼십 세대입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가 국민평형 삼십삼 평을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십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팔억 구천으로요. 어, 이십삼 년 이월 사일 날 이백사 동 이 층입니다. 결국 칠억 육천만 원이 최고가에 비해서는 하락된 가격으로 그 매매 계약이 이루어졌으며 하락률은 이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최고 전세가는 십칠억 오천이, 십칠억 오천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팔억 이천칠백만 원이 하락한 임대차 계약이었으며 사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저 송파구에서 어, 탑 투가 하락단지는 올림픽 선수촌 기자촌 아파트입니다. 어, 위치는 지금 서울 송파구 방이동 팔십구네요. 그리고 준공연도는 팔십구 년, 팔십구 년 일월입니다. 총 백이십이 개 동 오천오백사십 세대입니다. 어, 올림픽 선수촌 기자촌, 기자촌은요, 어, 지금 그 올림픽 공원에서 참 가깝습니다. 여기 이제 일 단지고 이 단지고 삼 단지지 않습니까? 둔촌 오륜역에서도 비교적 가깝고요. 제일 가까운 건 올림픽 공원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보시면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는 어, 이십오 평이 사십삼 세대, 이십구 평이 이십오 세대, 삼십삼 평이 삼십삼 세대, 삼십사 평이 천구백삼십삼 세대, 사십 평이 천사백삼십사 세대입니다. 지금 오늘은 삼십사 평 국민평수를 보겠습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십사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거래가가 십칠억 원이었는데 그 십칠억이 언제 됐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입니다. 칠억 칠천이 하락한 가운데 매매 계약이 이루어졌으며 하락률은 삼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최고 전세가를 보시면은요, 십일억이지 않습니까? 최근 거래가는 오억 오천입니다. 이월 사일 날 백일 동 일 층이네요. 이거를 보면 오억 오천이 하락한 그 가격으로 전세 임대차가 맺어졌고요. 하락률은 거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그, 어, 송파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그, 어, 아파트는요, 잠실주공 오 단지입니다. 잠실 오, 잠실주공 오 단지는 어, 송파구 뭐 잠실동 이십칠에 있고요. 어, 칠십팔 년도 사월에 그 저 입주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그저 삼십 개 동에 삼천구백삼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잠실역에서 가깝죠. 그리고 인프라도 좋고요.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인프라, 뭐 여기 대중교통 또는, 어, 지하철도 포함해서요. 또 상업시설도 포함해서 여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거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아, 잠실주공 오 단지는 지금 삼십사 평이 이천이백팔십 세대입니다. 삼십오 평은 삼백 세대고요. 삼십육 평은 천삼백오십 세대네요. 오늘은 삼십육 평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최고 매매가는 삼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근데 최근 거래가가 이십이억 구천오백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지금 언제 됐냐면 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오일이네요. 구정 이후에 된 겁니다. 구정 이후에 지금 된 것도 또 있어요. 이십사억 칠천만 원. 조금 올라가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오백십칠 동 일 층이었고 최근에 거래된 거는 오백칠 동 십일 층이에요. 한 이억 정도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매매가나 전세가는 아직도 좀 더, 어, 삼월달, 사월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고 전세가는 구억, 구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가는 삼억 삼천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게 오래된 구축이다 보니까는 전세가는 낮습니다. 어, 전세가 삼억 삼천은 이월 십삼일 날 지금, 어, 임대차가 맺어졌고요. 오백십칠 동 십오 층이었습니다. 결국은 오억 칠천 최고가에 비해서, 전세 최고가에 비해서 오억 칠천 정도 하락한 가격으로 임대차가 맺어졌고, 어, 하락률은 거의 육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자, 여러분, 오늘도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어, 저에게 사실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어, 적지 않은 도움이 됩니다. 어, 또 저는 그 앞으로 말이에요, 현장 분위기를 담은 영상과 함께 진짜 돈이 되는 부동산 이야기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며 고맙습니다.